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머니올라 시간입니다. 이차 전지 투자 열기가 정말 뜨겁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차분한 접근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차 전지 대표 종목 몇 종목 골라서 집중 분석하는 시간 갖겠습니다. 산업 분석, 기업 분석 많이 하시는 분입니다. 훈훈한 주식 김지훈 대표 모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아, 이거 뭐 화상 입을 것 같아요. 오늘도 보니까 뭐 정말 불장인데, 특히 이제 뭐 배터리 아저씨 금양 박순혁 이사 추천하신 뭐 K배터리 여덟 종목이 올해 참 강세인데요.
네. 네네. 네네.
여덟 종목 뭐 다 분석하기에는 좀 어, 시간이 좀 부족할 것 같고, 그래서 몇, 몇 종목 골라서 좀 했으면 좋겠는데, 오늘 어떤 종목 분석해 주시겠습니까?
네, 일단 여덟 종목은 워낙 그분이 굉장히 고민을 많이 하고 꼽은 종목이기 때문에 여덟 종목 기본적으로 다 분석을 하시는, 반드시 하셔야 된다고 보고 있고요. 워낙 딱 분야별로, 그러니까 이 소위 말하는 이차 전지 내에서도 상당히 영역이 구분되어 있는데 영역별로 다 세팅을 해주신 거고, 그 와중에서 저는 그래도 그 와중에서 어, 여덟 종목 중에 뭐 우열을 가리는 건 전혀 의미가 없다고 생각하고요. 다 중요한데 제일 그래도 그 각 섹터별로, 그러니까 이차 전지 내에서도 각 섹터가 있는데 각 섹터별로 비, valuation 상으로는 제일 어, 저평가되어 있는 걸 업종을 가져왔습니다.
어, 좋습니다.
아, 종목을 가져왔습니다.
예.
네.
어떤 거죠?
네, 일단은 배터리 셀에서는 어, 사실 에스케이온, 삼성 SDI, 엘지 에너지 솔루션이 있는데 어, 에스케이온 같은 경우는 순수하게 에스케이온이 상장사가 아니기 때문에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을 통해 valuation을 측정하는 좀 어려움이 있어서 삼성 에스디아이하고 엘지 에너지 솔루션을 한번 비교를 해보고요.
예.
그다음에 양극재, 이제 양극재 소위 말하는 오 대 천왕이라고 하는데 다 양극재가 너무 지금 부담스러운 상황입니다. 그래도 그 와중에 어, 양극재 업체 중에 가장 valuation이 싸다고 보고 있는 엘지화학을 가져왔고요.
예.
그다음에 이제 어, 배터리 아저씨가 얘기하지 않았는데 기술적인 이유로 구조적인 성장하는 분야가 지금 실리콘 음극재 분야입니다. 그래서 실리콘 음극재 생소하실 수는 있는데 대주전자재료라는 회사를 가져왔고요.
예.
그다음에 이제 실리콘 음극재를 쓰, 쓰려면 어, 같이 기술적인 필요에 의해서 반드시 써야 되는 이 도전재 관련된 이 도전재의 나노신소재, 예, 나노신소재는 배터리 아저씨가 언급한 팔 대 종목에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어, 삼성 에스디아이하고 엘지 에너지 솔루션을 비교해드리고, 그다음에 양극재 엘지화학, 그다음에 음극재 대주전자재료, 그다음에 어, 도전재 어, 나노신소재 요렇게를 좀 심도 있게 분석해봤으면 합니다.
예, 좋습니다. 자, 우선 그러면 셀 기업부터 좀 보겠습니다. 지금 엘지에너지솔루션하고 삼성 에스디아이죠.
네네.
이 두 종목 뭐 상승률은 최근에 어때요?
네, 확실히 지금 <laughs> 양극재에 비하면 너무 소외되어 있는 게요.
예.
소재단은 기본적으로 백 퍼센트 넘는 종목들이 수두룩한데 엘지엔솔 일월달 연초 대비 삼십 퍼센트 상승했고요.
예. 예.
뭐 이걸 찍는 와중에 조금 더 오-, 오늘 장중에 많이 오르긴 하는데 그래도 지금 삼십 퍼센트 정도 수준밖에 안 되고요. 그다음에 그 삼성SDI 같은 경우는 이십이 퍼센트 정도 올랐습니다. 굉장히 좀 상승률이 더디죠.
음.
네. 물론 뭐 지수 대비해서는 코스피 지수가 제가 어, 사월 칠일 종가 기준으로 약 한 십삼 퍼센트 정도 올랐으니까 지수 대비 아웃퍼폼한 상황은 맞는데, 어, 전체 이차전지 배터리 업체가 사월 칠일 종가 기준으로 일월달 대비해서 약 육십육 퍼센트 올랐거든요. 그러니까 이차전지 배터리 업체의 평균도 못 미치는 수준으로 셀이 굉장히 이 상승률 측면에서는 좀 부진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이게 지금 이제 사월 칠일 종가 기준인데요. 사실 이 지금 촬영하고 있는 오늘 사월 십일, 뭐 전부 다 이차 전지가 전부 빨간색입니다. 다 원이 올랐는데, 그래서 약간의 오차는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 이제 시-, 현실적으로, 어, 저희가 이 오늘 이제 종가를 확인하고 방송하기는 어려운 상황이어서 사월 칠일 종가로 한다는 거 좀 양해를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이 두 종목 각각 투자 관련해서 뭐 투자 이제 좀 핵심 포인트 있을 거 아닙니까?
네, 일단 그 전에 가장 먼저 중요한 게 이차전지가 잘 되려면 전기차가 잘 팔려야 되잖아요.
예.
그래서 제가 전기차 최신 동향 일단 먼저 가져왔거든요.
예, 예. 아, 예.
그거 먼저 짧, 짧게 짚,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아, 좋네요. 예, 예.
최신 이월 동향입니다.
예.
글로벌 전기차 아무리 경기 침체 우려에도 불구하고 전년 동기 대비 사십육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전년 동기 대비 사십육 퍼센트 증가했고요. 역시나 일 위가 중국인데 중국은 이제 저희가 판매하는 그 비중이 거의 없다 보니까 제외를 하고 유럽하고 미국에서 얼마나 성장했는데 유럽이 약 이십만 대 가까이 팔았고요.
예.
가장 우려했던 게 미국보다 유럽을 우려했는데 유럽에서 약 십팔 퍼센트 성장했습니다. 전체 파이를 말씀드린 겁니다.
예.
삼 위는 미국인데요. 미국이 십일만 대 팔았는데 우리가 이제 앞으로 가장 주력으로 하는 미국 시장에서 연평균 칠십일 퍼센트 전체 전기차 시장 성장이 나왔습니다. 어, 모델별로 보면 역시나 압도적으로 뭐 일 위가 비와이디인데 비와이디는 거의 중국 내수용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어, 저희가 납품하는 배터리 납품하는, 우, 아, 우리가 납품하는 배터리 업체가 포함된 테슬라가 십삼만 대로 이 위를 기록하고 있고요. 삼 위가 폭스바겐, 뭐 오 위가 현대기아차, 뭐 육 위가 스텔란티스. 대부분 비와이디를 제외한 대부분의 완성차, 그러니까 글로벌 일 등부터 십 등 사이에 이 저희 우리나라 배터리가 납품하는 업체들이 상위권에 판매를 유지하고 있다는 거고요. 어, 중국을 제외하고 테슬라가 이십사 점 팔 퍼센트 성장했고요. 그다음에 폭스바겐이 오 점 삼 퍼센트 성장하면서 폭스바겐이 이 그러니까 브랜드로는 사 위지만 어, 전체 판매량에서 이월달 판매량에서 이 위를 기록했습니다. 폭스바겐에도 당연히 국내 배터리가 들어갑니다. 그리고 삼 위에 현대기아차가 사만 대를 팔았는데요. 브랜드 기준으로 육 퍼센트 점유율을 차지하면서 이 위까지 기록했습니다.
기아는, 어, 브랜드 점유율에서 오 점 오 퍼센트 하면서 삼 위를 기록했고요. 현대기아차에 물론 지금 씨에이티엘 배터리가 들어가냐 마냐 뭐 말들은 많지만 여전히 현대기아차도 에스케이온 배터리를 쓰고 있다는 점이고요. 그다음에 사 위 스텔란티스가 사만 대를 팔았는데요. 스텔란티스도 삼성 그 에스디아이의 배터리를 쓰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칠 위에 비엠더블유가 기록했는데요. 비엠더블유 역시도 삼성 에스디아이의 지금 차세대 비엠더블유와 그 기존 구형 비엠더블유도, 어, 삼성 에스디아이의 배터리를 쓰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특징적인 거는 이월 달 기준, 어, 가장 제일 첫 번째로 전기차 판매량 먼저 우선으로 봐야 되는 게 전기차의 침투율입니다. 이건 신차 기준인데요. 이월 달 기준 전기차 신차 기준 침투율은 십삼 퍼센트입니다. 이미 미국은 굉장히 빠르게 가장 높은 성장률을 기록하면서 침투율이 구 퍼센트 정도 올라왔고요. 음. 유럽은 아직까지는 이십 퍼센트입니다. 근데 중국이 지금 이십오 퍼센트를 차지해서 중국은 계속적으로 성장률이 둔화가 되고 있어요. 성장은 하지만 중국은 이제 지금 중국 자체 내에서 보조금도 폐지하고 있고, 물론 보조금이 일부, 어, 주정부에서 어, 다시 부활한다는 얘기는 있지만 그건 아직 확정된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중국은 이십오 퍼센트 침투율을 차지하고 있고 유럽이 이십 퍼센트, 미국이 구 퍼센트가 되겠습니다. 근데 우리는 이제 미국과 유럽의 침투율이 얼마나 올라오냐 그걸 계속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고, 배터리 출하량으로 보면 물론 씨에이티엘이 여전히 이월 달에 육십육 퍼센트 성장했는데 저는 성장률의 둔화에 초점을 맞춰야 되는 게 일월 달, 십이월 달 모두 씨에이티엘은 팔십오 퍼센트 이상 성장을 했습니다. 그래서 성장률이 다소 좀 둔화됐다는 점이고요. 엘지엔솔이, 어, 오 점 칠 기가와트시로 사십구 퍼센트, 약 오십 퍼센트 가까이 성장했는데 엘지엔솔도 성장률이 조금 둔화됐습니다. 일월 달 대비 성장률은 둔화됐지만, 어, 씨에이티엘만큼 성장률의 둔화폭이 크지 않다. 네, 그게 포인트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파나소닉이 사십구 퍼센트 증가했는데 파나소닉 역시도 성장률이 계속적으로 둔화되고 있다는 점이고요. 그다음에 에스케이온 같은 경우는 역시, 어, 포드의 픽업트럭 그 화재 문제 이슈와 관련돼서 출하량이 다소 좀 줄었습니다. 이 에스케이온 같은 경우는 육 점 칠 퍼센트밖에 성장을 못했고요. 삼성 에스디아이가 굉장히 좀 기대를 하고 있는데 육십오 퍼센트 성장했습니다. 음. 삼성 에스디아이는 십이월하고 일월 달에 삼십 퍼센트 언더 성장밖에 못했거든요. 지금 삼성 에스디아이가 지엠하고 이 오조 관련된 큰 계약이 나오면서 아마 미국의 지금 그 스텔란티스를 비롯해서 지엠과의 이제 뭐 본격적인 인디애나주의 그 공장 활성화가 될 것으로 야기가 되고 있어서 삼성 에스디아이 출하량이 지금 가장 기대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중국을 제외하고 이월 달 전체, 어, 글로벌 capa에서 엘지가 사십오 퍼센트 성장했고 삼성 에스디아이가 육십 퍼센트 성장했다. 그래서 글로벌 우리 국내 삼 사 배터리사의 출하량은 여전히 좀 견조하다고 말씀드릴게요, 말씀드리겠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엘에프피 배터리 침투율에 대해서 걱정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전년 대비 약 사 퍼센트 정도 성장했습니다. 근데 중국을 제외하고 엘에프피 배터리의 침투율은 팔 퍼센트 정도 수준밖에 안 됩니다. 그것도 쪼개보면 유럽은 삼 퍼센트고요. 미국은 약 십 퍼센트입니다. 그래서 이 중국이 거의 오십팔 퍼센트 넘는, 어, 배터리, 이 엘에프피 배터리 침투율이 크다는 점에서 엘에프피 배터리 침투율에 대해서 우도, 아, 우려하는 거는 너무 과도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일단 엘지 엔솔하고 삼성 에스디아이의 차이점은 역시 고객사입니다. 엘지 엔솔은 글로벌 열 개사 중에 아홉 개사를 가장 그 많은 고객사를 함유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삼성 SDI 같은 경우는 고객사가 세 군데입니다. 지금 현재로서는 지금 스텔란티스, 그 다음에 이제 최근에 계약 맺은 지엠, 그 다음에 이제, 어, 비엠더블유 세 개의 고객사, 고객사의 차이가 있다는 거고요.
예.
capa가 가장 중요합니다. 결국 capa가 실질적으로 매출, 실적과 연결되니까 capa는 뭐 압도적으로 엘지 엔솔이 뭐 가장 크다고 볼 수 있습니다.
예.
이천이십육 기준으로 오백팔십 기가와트시고요. 삼성 SDI 최근에 삼십 퍼센트 정도 capa를 늘려서 한 이백이십 정도 기가와트십니다. 근데 엘지 엔솔하고 삼성 에스디아이의 차이점은 뭐냐? 고객사의 차이도 있지만 엘지 엔솔이 좀 더, 어, 공격적으로, 이 마진보다는 공격적으로, 어, 그 고객사를 다, 고객사에 대한 수주를 굉장히, 어, 다양하게 받으려고 한, 하고 있고요. 삼성 에스디아이는 엘지 엔솔보다 훨씬 이익률은 좋은 대신에 좀 보수적이다.
음.
근데 그거조차도 삼성 에스디아이한테 구, 구조적으로 변화가 나오고 있는 게 삼성 에스디아이도 다소 보수적인 이 수주 정책을 바꿔서 이제는 공격적으로 좀 하려고 있다는 게 차이점이고요. 엘지 엔솔과 삼성 SDI 또 가장 큰 차이는 엘지 엔솔은 전기차의 매출 비중이 거의 팔십 퍼센트에서 팔십오 퍼센트 육박하는 데 반해서 삼성 에스디아이는 여전히 전동공구라든지 아이티, 이 비, 아이티 부품 관련된 배터리에 들어가는 부분이 삼십 퍼센트나 차지할 정도로 전기차 비중이 포지션이 좀 낮습니다.
음. 이 두 종목 향후 뭐 실적 현황, valuation 어떨 걸로 보여요?
네, 지금 엘지 엔솔 같은 경우는 지금 올해 지금 이천이십삼 년 피이알 기준으로 팔십오 배고요.
예.
삼성 SDI 같은 경우는 스물네 배입니다. 그러니까 너무 지금 세 배 넘게 차이가 나는 거죠.
음.
그러니까 엘지 엔솔이 비싸다고 얘기하기보다는 삼성 에스디아이가 너무 저평가되어 있다고 보는 게 맞을 것 같고요. 어, 연평균 성장률로 치면 확실히 매출은 엘지 엔솔이 압도적으로 성장합니다. 엘지 엔솔 같은 경우는 사십 퍼센트 넘는 지금 성장이 예상하고 있고요. 매출단에서. 이익단에서도 지금 뭐 올해 같은 경우는 전년 대비해서 거의 지금 그 아이알에이 크레딧 세액공제까지 지금 일 분기 실적에 반영을 했거든요.
예.
그럼 연간 지금, 어, 보수적으로 예측한 거는 지금 이조 영업이익 예상하는데 지금 삼조 얘기까지 나오고 있어서, 어, 영업이익 성장도 오십 퍼센트 넘는 성장이 나올 거라 보고 있습니다. 근데 다만 이제 삼성 SDI 같은 경우는 매출과 이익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 성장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게 이제 나름대로 좀 긍정적인 얘기들을 많이 해주셨는데, 이게 좀 투자자 입장에서 조심하고 좀 신중하게 따져봐야 되는 뭐 리스크 요인 같은 건 어떤 게 있어요?
네, 가장 큰 게 이제 주가가 많이 올라서 부담된다는 거, 이제 비싸다는 게 가장 큰 건데요.
예.
그것도 이제 철저하게 valuation을 어, 사실은 피이알 값보다 제가 최근에 많이 말씀드리고 있는 건 피이지 값이거든요. 이게 피터 린치가 고안한 개, 개, 피터 린치가 고안한 개념인데요. 일 기준으로 일 미만이면 보통 저평가돼 있다고 하는데요. 음. 심지어, 어, 가장 비싼 엘지화학이나 이 엘지에너지솔루션, 주가가 많이 오른 엘지에너지솔루션조차도 피이지 값으로 계산할 경우에는 이천이십삼 년 올해 피이지 값이 약 일 배가 조금 넘고요.
예.
이천이십사 년에 영 점 칠까지 떨어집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삼, 이천이십사, 이천이십오 주가라는 건 역시나 미래 가치에 대한 그 반영이기 때문에 앞으로 피이지 값이 낮아질 거냐 그게 핵심인데, 피이지는 피이알은 그대로인데 영업이익 성, 아, 한 주가 벌어들인 주당 순이익의 성장률이 올라가면 피이지 값은 당연히 낮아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주당 순이익 성장률이 올라가는 게 중요한데 주당 순이익 성장률이 향후 삼 년 동안은 오십 퍼센트대의 성장률을 유지할 거라고 보고 있거든요. 그럼 피이지 값은 계속 낮아지는 거기 때문에 단순하게, 어, 주가가 올라서 피이알이, 어, 팔십 배가 넘는다. 그래서 비싸다고 말하기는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우려 요인은 역시나 지금 테슬라하고도 씨에이티엘 합작한다는 얘기가 나오고 있고 테슬라와 뭐 포드 그것도 합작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그 부분은 뭐, 어, 팩트로 완전하게 딱 결정 난 거가 아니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한 우려는 좀 과도하다고 보고 있고요.
예.
그다음에 세 번째는 아까 말씀드린 엘에프피 배터리가 얼마나 더 확장될 거냐, 그거에 대한 엘에프피 배터리 침투율에 대한 우려가 있는데, 어, 말씀드린 대로 유럽에서 삼 퍼센트, 미국에서 십 퍼센트 정도니까 그것도 엄청나게 우려할 수준은 아니고, 다행히도 지금 엘지에너지솔루션, 에스케이온, 인터배터리에서 지금 시-, 시제품을 나, 나타냈거든요. 엘에프피 배터리 관련돼서. 그래서 엘에프피 배터리가, 어, 제가 뭐 엔지니어들, 뭐 여러 엔지니어들 확인해 본 결과도 그 삼원계 배터리에 비해서 엄청나게 기술적인 난이도가 있는 거가 아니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도 엘에프피 배터리에 대한 우려는 체크는 해봐야겠지만 그게 엄청나게 과도한 이 우리 배터리 업체들의 그 뭐 실적이나 이런 성장성을 깎아먹을 정도의 요인은 아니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 뭐 두 종목 분석했는데 만약에 이제 굳이 한 종목을 선택한다.
네.
대표님 같으면 어떤 종목 선택하겠어요?
네, 저는 성향이 좀 공격적인 성향이라서 삼성 에스디아이는 좀 너무 보수적이고, 그래서 아, 삼성 SDI 같은 경우는 너무 안정적이나 주가의 변동폭은 엘지 엔솔보다는 훨씬 작거든요.
예.
그래서 아무래도 조금 더 비, valuation을 비싸게 주더라도 엘지 엔솔에 좀 더 한 표를 주고, 주고 싶습니다.
좋습니다. 이건 뭐 어디까지나 이제 개인적인 선택이니까 그 참고만 그냥 하시기 바랍니다.
네, 개인적인 <laughs> 네.
자, 이번에 뭐 이제 광물로 가보겠습니다. 요새 이제 뭐 아르헨티나 염호에서 니켈 곧 채광하죠?
네.
기대를 모으고 있는 POSCO홀딩스입니다. 이 최근 주가 현황 어떻습니까?
네.
오늘도 좀 많이 오르는 것 같아요.
POSCO홀딩스 같은 경우는 삼십칠 퍼센트 올랐습니다. 일월 달 대비해서.
예.
네, 많이 올랐는데 POSCO홀딩스도 사실 에코프로와 같은 원자재로 묶이는 건데 에코프로는 지금 삼백팔십칠 퍼센트 정도 올랐거든요.
예.
그거에 비하면 POSCO홀딩스는 너무 지금 <laughs> 전혀 지금 이 소위 말하는 리튬의 가치가 이제 막 반영되기 시작할락 말락 하는 것 같습니다.
예.
딱 반영됐다고 말하기도 좀 어려운 정도의 수준의 주가고요.
피이알로 보면 지금 주가가 오늘 많이 올라서 여덟 배 정도 수준입니다. 아, 사월 칠일 종가 기준으로.
열 배? 음.
이 여덟 배라는 함의는 완전히 그냥 철강의 가치만 반영하고 있다고 보는 게 맞을 것 같고요. 지금 POSCO홀딩스 일단 기본적으로 철강이 잘 팔려야 되는데 철강의 가격이요. 지금 야금야금 중국을 비롯해서 미국, 뭐 유럽에서 가격을 올리고 있습니다.
음.
국내 철강 업체들도요. 월별로 지금 삼만 원에서 오만 원 정도 가격을 올리고 있거든요. 그 가격을 올린다는 얘기는 이 철강하고 화학은 철저하게 수요와 공급으로 봐야 되는데요. 수요가 엄청나게 좋아지기보다는 공급이 굉장히 타이트한 상황이어서 중국 철강 업체들이 저가 철강을 미친 듯이 공급을 늘려놨다가 지금 그렇게 하고 있지 못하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포스코 같은 경우는 작년에 실적이 안 좋았던 거는 힌남노 때문에 일회성 반영 비용이 올해 일 분기 실적까지도 반영이 되기 때문에 그 부분이 굉장히 실적을 많이 깎아먹었어요. 근데 POSCO홀딩스 본업의 펀더멘털은 여전히 견고한 거죠.
음.
그리고 중요한 거는 그럼 리튬의 가치를 얼마를 반영할 거냐. 굉장히 보수적으로 리튬의 가치를 깎아서 반영하는 데는 약 한 팔 조를 반영하고요. 굉장히 리튬의 가치를 뭐 가장 긍정적으로 보는 데는 뭐 이십오 조까지 반영을 합니다. 그럼 지금 포스코홀딩스의 시총이 얼마냐? 지금 약 이십칠 조에서 이십팔 조 왔다 갔다 하거든요. 그러면 리튬의 가치만 지금 이십팔 조를 보는 데가 있는데, 그러면 리튬의 가치만 봐도 최소한 두 배인데 리튬의 가치만 있는 건 아니거든요. 포스코는 에스엔엔씨라는 자회사를 통해서 니켈을 오십 퍼센트, 또 니켈을 채취하는 거에 관련된 지분 오십 퍼센트 갖고 있고요. 포스코 케미칼 지분을 육십 퍼센트 갖고 있습니다.
예.
근데 포스코 케미칼이 지금 금요일 종가 기준으로 약 이십팔 조, 이십구 조거든요. 그럼 그거 이십, 육십 퍼센트 지분을 곱하고 그다음에 거기다 아주 보수적으로 지주사 할인율 오십 퍼센트 해도 포스코 케미칼의 지분 가치만 해도 약 십삼 조가 넘는 거죠. 그러면 이런 포스코 케미칼의 지분 가치, 에스엔엔씨 니켈의 지분 가치, 그다음에 리튬의 지분 가치, 그다음에 포스코홀딩스는 이 두 가지를 다 갖고 있습니다. 염호도 갖고 있고요. 광석, 그러니까 리튬이라는 건 염호를 통해서도 채취를 하지만 광석을 통해서도 채취를 하거든요.
예.
이 굉장히 리튬 채취의 일 등인 뭐 호주의 필바라, 필바라라는 회사랑 조인트가 돼 있습니다. 필바라 리튬 솔루션의 팔십이 퍼센트의 지분을 포스코홀딩스가 갖고 있는데 이 필바라 리튬 솔루션의 지분 가치도 아무리 보수적으로 잡아도 최소한 삼 조에서 육 조 정도는 봐야 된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요새 뭐 리사이클링, 리사이클링 얘기하는데 리사이클링도 가장 큰 수혜는 뭐 새빗켐, 뭐 성일하이텍 이런 회사보다는, 아, 그런 회사들 절대 깎아내리는 건 아니고요. 구조적으로 봤을 때 당연히 가장 자원을 많이 갖고 올 수 있는 실제 광석과 염호를 갖고 있는 데가 포스코홀딩스고, 포스코홀딩스의 자회사 에이치와이 클린메탈이 어, 육십오 퍼센트 지분 갖고 있는데 이 부분이 가장 리사이클링에서 어떻게 보면 뭐, 뭐 자본력이나 기술력이나 앞서 있다고 보고 있기 때문에 포스코홀딩스의 모든 지분 가치, 원자재 단의 앞단의 지분 가치를 합치면 현재 주가 수준을, 아, 현재 시가총액이 훨씬 넘는 수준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게 뭐 투자, 뭐 핵심 투자 포인트라고 할까요?
네.
그런 건 어떤 게 있습니까? POSCO홀딩스.
POSCO홀딩스의 핵심 투자 포인트는 리튬의 지분 가치가 아직 반영이 안 됐다는 거고요.
음.
아까 말씀드린 자회사 포스코 케미칼이라든지 포스코 에이치아이 클린메탈 이런 부분들이 반영이 안 됐다는 거고요. 그 다음에 본업인 철강을 약 이십구조 정도의 가치를 보는데 이 철강이 지금 아까 말씀드린 대로 가격을 올리고 있다. 그래서 철강 가격 올린다는 거는 공급이 급속도로 줄어서 철강도 생각보다, 물론 뭐 중국 양회에서 나온 이제 중국의 경제 성장률 오 점 오 퍼센트 예상인데 오 점 삼 퍼센트 나왔다고 뭐 영 점 이 퍼센트 때문에 막 그 그런 뭐 여러 가지 중국 관련돼서 어 수요가 꺾이는 거 아니냐 그런 부분은 굉장히 좀 어 그 펀더멘탈 본질을 좀 흐리는 요소라고 보고 있고요. 포스코의 가장 큰 강점은 광물 추출부터 이 배터리 끝단에 이 양극재, 음극재까지 하는 이 소위 말하는 value chain의 수직 계열합니다. 그거에 대한 가치는 당연히 valuation을 어떻게 보면 프리미엄을 줘야 된다고 생각하고요. 에코프로하고의 차이점은 어, 염, 염소, 염호와 그다음에 광석을 갖고 있다는 거. 거기에도 어, valuation 당연히 프리미엄을 줘야지 맞다고 보고 있고요. 그러면 이 염수 리튬 관련돼서 이천이십사 년에 오만 톤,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 총, 그러니까 광석하고 염호를 다 합치면 약 구만 삼천 톤인데 구만 삼천 톤의 가치는 아주 보수적으로 봐, 봐도 이천이십사 년에 매출단에서 최소한 염호에서 나오는 매출만 이조 정도로 예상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아마 이게 실제 온전히 지분가치, 이 염수 리튬에 대한 지분가치 구만 삼천 톤, 이십사 년에 구만 삼천 톤이고요. 이천삼십 년에는 약 두 배 가까이 뛰는 한 십칠만 톤에서 십팔만 톤을 예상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게 아마 매출단으로 반영되면 이천이십오 년에는 한 일조 팔천억, 이천삼십 년까지는 이 포스코 전체 매출이 한 팔십오조 정도 되는데 전체 매출의 절반 사십조 이상을 이차전지 소재단에서 하겠다고 했으니까 계속적으로 이, 이 그 리튬을 포함한 이 원자재 광물단의 지분 가치는 계속 반영이 돼야 된다고 보고 있고요. 현재로서는 그게 value가 지금 반영이 안 돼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럼 지금 이제 POSCO홀딩스 뭐 실적은 좀 어떻게 나오고 있어요?
네, POSCO홀딩스 올해 같은 경우는 실적이 그래도 역성장하진 않고요. 한 팔십육조 정도 매출에 어, 영업이익 한 사조 칠천억 예상하는데 지금 올해 영업이익 사조 칠천억에는 이 리튬, 수산화 리튬 이거에 대한 가치가 지금 반영이 안 된 상태고요. 내년에는 육조 정도 영업이익 늘어나는데 아마 여기 아마, 어, 천억대 이상의 지금 수산화 리튬 그 영업이익 가치가 좀 반영이 될 거라고 보고 있어서 올해는 사실 실적이 큰 폭의 증가폭은 없지만 내년하고 내후년에 지금 매출단에서는 그래도 꾸준히 한 칠 퍼센트에서 한, 한 팔 퍼센트 정도 매출 성장이 나올 거라고 보고 있고 이천이십오 년까지 영업이익이 좀 기대가 많이 되는데 영업이익이 내년에 한 사십 퍼센트 가까이 성장을 한 육조대 영업이익을 보고 있습니다.
예.
지금 이 POSCO홀딩스 같은 경우에 이제 어떤 리스크 요인이 있습니까?
철강이 이제 실적이 예상했던 것보다 안 나오는 그게 가장 큰 리스크고요.
예.
철강에 대한 부분이 워낙 매출과 이익단에서 칠십오 퍼센트를 차지하니까 그래서 철강은 이 주가를 보는 입장에서 기대하는 거는 기본만 해줘라 그래요.
음.
음. 기본보다 밑으로 쳐질 경우에는 워낙 철강에 대한 value를 많이 주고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이 가장 큰 것 같고, 그다음에 두 번째는 이 그 아르헨티나에서 아르헨티나 염호를 아르헨티나가 지금 에프티에이 체결국이 아니기 때문에 아마 그거를 확장, 에프티에이 체결국 확장하거나 어떤 세부 조항을 통해서 아르헨티나를 그 아르헨티나에서 광물 채취하는 거에 대해서 허가를 해, 미국에서 허가를 해줄 경우에는 당연히 POSCO홀딩스 입장에서는 굉장히 그 직접 거기서 우리나라에 가져와서 가공하면 한 단계가 더 들어가고 물류비까지 들어가는 그게 굉장히 부담이 되는데 그게 지금 초미의 관심사입니다.
예. 그렇죠. 예. 예.
아르헨티나가 과연 그 에프티에이 체결국 안에 플러스 국가로 들어갈지. 그래서 들어가면 POSCO홀딩스의 가치에는 굉장히 도움이 되겠지만 그게 만약에 추가가 안 될 경우에는 굉장히 좀 이 비용이라든지 영업이익을 깎아먹는 문제, 그다음에 뭐 물류비, 그다음에 여러 가지 그, 그 리튬을 리튬과 관련된 사업 가치의 valuation을 저해하는 요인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이게 결국 국내로 들여와서 가공해서 내보내야 되기 때문에 이제 그런 문제가 생기는 거죠.
네. 네, 그런 게 여러 가지 좀 부작용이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이제 포스코 지금 뭐 투자하시는 분들께 뭐, 아, 이건 좀 알고 계셔야 된다. 뭐 그런 내용이 있습니까?
일단 그 POSCO홀딩스 관련돼서는 이제 갖고 계신 분 입장에서는 그 피이지 값을 계속 계산을 해보시면서 피이지 값이 아마 이제 올해 일 분기 실적 나오면 다시 업데이트가 될 거거든요. 그걸 뭐 매달 이렇게 체크하실 필요는 없고 분기마다 최소한 삼 개월마다 피이지 값을 계산해서 피이지 값이 지금 일에 얼마나 가까운지 일을 넘는지 그걸 체크하시는 게 제일 중요할 것 같고, 두 번째는 POSCO홀딩스 관련된 리튬 부분은 실제 POSCO홀딩스가 이제 아이알 유튜브를 만들어가지고 우리가 리튬을 얼마에 사오, 리튬이 지금 가격대가 어느 정도 수준이고 그거를 이제 체크하실 수가 있거든요.
예.
리튬 가격 그걸 체크하시면 좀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지금 LG에너지솔루션도 그렇고, 뭐 POSCO홀딩스도 그렇고, 삼성에스디아이도 그렇고, 사실 이제 다들 좀 어느 정도 묵직한 주식들이잖아요.
네.
그래서 이제 아마 투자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야, 이게 많이 오를 수 있을까? 어, 시총이 이미 좀 상당한 이제 기업들인데, 그래서 좀 상대적으로 이제 뭐 에코프로나 뭐 이런 뭐 올해 많이 오른 종목에 비해서는 좀 덜 오른 감이 있는데, 어, 대표님 뭐 그런 면에서는 좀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네. 네.
투자자가 이게 별로 아직 확신을 못하는 그런 것 같아요, 보니까.
근데 이제 가장 중요한 게 광물이 마진이 엄청나게 좋거든요.
예.
양극재 같은 경우는 진짜 마진 잘 나오는 게 그나마 어, 코스모 신소재 정도인데 코스모 신소재도 백 퍼센트 전기차가 아니기 때문에 어, 백 퍼센트 전기차만 봤을 때는 마진이 양극재가 한 칠 퍼센트에서 팔 퍼센트 정도 나오거든요. 그럼 굉장히 마진이 낮은데 어, 이 리튬 관련된 정제 사업을 하는 거는 마진이 삼십 퍼센트가 넘습니다. 어. 대표적인 앨버말이나 칠레 그 에스큐엠 같은 경우는 마진이 오십오 퍼센트입니다.
제조업에서 그 정도 마진이면 엄청난 거죠.
네, 그냥 뭐 일론 머스크도 말씀, 일론 머스크도 말했잖아요. 왜 돈 찍는, 돈 찍어내는 뭐 면허다라고 할 정도로. 그래서 그 정도로 굉장히 좀, 어, 마진이 좋기 때문에 리튬 관련돼서 POSCO홀딩스가 아마 이제 본격적으로 내년에 매출이 나와서 아마 영업이익률 삼십 퍼센트대까지 올라갈 걸 보고 있거든요. 그러면 POSCO홀딩스를 어떻게 보면 주가가 무거워서 한다기보다는 value chain, value chain에서 가장 앞단에 있는 광물이기 때문에 중요도는 점점 커질 거고, 이런 부분이 사실 뭐 바로 주가에는 반영이 안 되겠지만 점차적으로 좀 반영이 될 거라고 보고 있고요. 오히려 변동폭이 크기, 크지 않기 때문에 저는 꾸준히 그냥 빠질 때만 안정적으로 모아가기에 좀 괜찮다고 보고 있습니다. 네, 엘지화학 실적, 어, 상당히 좋을 것으로 예상하는 게요. 올해 같은 경우는, 어, 보수적으로 잡아도 매출은 한 이십, 한 오 퍼센트 정도 상승할 거라고 보고 있고요. 음. 영업이익단에서도 삼 조가 영업이익이 깨졌는데 올해는 지금 한 삼조 오천억까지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올해보다 내년과 내후년이 중요한데요. 내년과 내후년에는 다시 영업이익이 오조대까지 회복될 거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삼조에서 오조면은 지금 영업이익 최소한 오십 퍼센트 이상 성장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